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해피바이러스입니다. <laughs> 구독, 좋아요, 댓글 해주세요. <laughs> 네, 이 영상을 찍으면서 계속 좀 마음이 좀 안정이 되어간다 그런 좀 느낌을 받고 있는데요. 여러분 덕분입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 저를 살려주시네요. <laughs> 네, 오늘 읽어드릴 내용은 법륜스님의 희망편지, 마음의 평화입니다. 그 내용은 몸을 낮추고 마음을 숙이고 그렇게 될 때 비로소 내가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. 몸을 낮추고 마음을 숙이고. 이게 진짜 쉬운 말 같으면서도 굉장히 좀 제게는 어렵게 다가오는데요. 낮추고 숙이는 게 겉으로는 되는데 속으로는 비굴과 교만 사이를 <laughs> 오고 갑니다. <laughs> 네, 그래서 겸손하고 당당하게 오늘도 한번 살아보겠습니다. 잘 안 되지만 <laughs> 여러분도 그렇게 하실 거라 믿습니다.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. 행복하세요. 저는 해피바이러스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